이쪽에 삼두? 이쪽 팔에 새겨진 이 타투는 흑화된 닭. 넷플 볼 거 없으면 분노의 질주 꼭 봐. 분노의 질주는 다 봤죠. 네. 왜 닭이냐고? 이거 타투 해준 친구가 그냥 제 뭐지? 여기다 그냥 대고 그렸어요. 그린 거 그대로 타투한 거예요. 제가 약간 즉흥적인 거 좋아해서 사실 도안에 안 정하고 타투하러 가요. 타투하러 가서 이제 딱 뭐라고 해야 돼? 야, 나 이거 할까? 이러면서 제 몸에 먼저 그려보고, 야, 여기 이거 들어가면 예쁘겠다. 멀리서 거울을 봐요. 이 조화를 보죠. 제 몸에 있는 타투들과의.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막 많으니까 타투가. 그래서 조화를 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바로 몸에 박아버리는 스타일이에요. 즉흥적인, 하고 싶으면 해야 되는 스타일. 반대쪽 팔 타투. 반대쪽 팔 타투는 별로 없어가지고 요거밖에 없죠. 여기도 타투가 지금 있죠? 네. 여기도 타투가 있고, 여기 뱃머리 있네. 뱃머리. 타투 얼마냐고요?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네. 너무 오래돼가지고.